상호한테 여섯 시에 도착한다 그랬는데 뭐 일찍 왔어.
몇 시인데요? 다섯 시.
아까 기상 완료라는 공지는 봤는데.
공지하니까 공진보가 생각나네.
공진보.
어, 공지하니까 공진보.
공진보.
저렇게 짖는데 안 일어날 수 있다고? <laughs> 잠깐 혹시 나가셨나?
상호 어디야?
아니.
알았어, 나 기다리고 있을게. 나 여기 집 앞에 있어. 어, 그럼 여기 앞에서 이십 분 동안 있을게. 아, 강아지가 막 짖, 짖고 있으니까 어, 들어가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야 이게.
아니야, 비밀번호 카톡으로, 카톡으로.
아니, 상호 없는 상호집이라고? 우리 아직 얼굴도 안 나왔어. 그리고.
아, 웃긴 게 지금 상호가 지금 비밀번호를 말하려고 그랬어요.
아니.
그냥.
비밀번호 왔어, 비밀번호.
어, 왔어 왔어. 뭐야 이게.
비밀번호 지금 두 개가 왔어. 둘 중 하나입니다.
어. 아이.
됐다.
나 들어가시죠.
오.
이게 맞나요?
이상호 집털기. 따라라란다.
아, 네, 조심히 오세요. 조심히 들어오세요.
예, 조심.
뭐야,
누구
집주인,
본인 집이에요?
누구세요?
집주인이신가 봐요.
오이구. 안녕, 안녕, 안녕.
어, 인사 좀 해줘. 인사 좀 해줘.
아,
아, 네네네.
인사 좀.
아.
인사 좀.
어, 되게 어떻게 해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저희 텐스튜디오 오늘 멤버들 고마운 사람에게 선물을 우리 공진보와 함께합니다.
네. 네. 어. 공진보.
네. 오늘 또 오늘도 항상 저희가 설날 그리고 추석 때 항상
야호!
네.
또 함께하는 공진보인데요.
맞죠?
어, 이번에는 오늘 항상 우리가 고마운 상호에게 아. 네, 또 선물 왔습니다. 일단 뭐 그냥 요것만 들고 오긴 좀 그래서 저희가 한 사십만 원 정도의
네.
<laughs>
<laughs> 소고기를 한번 또 어, 포장을 해서.
아, 사실은 공진보 두 개가 나은데.
아, 근데 그거 아세요? 공진보를 왜 두 개 줘야 되는지? 공진보를 하나 사면 팔만 구천 원이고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네.
공진보를 두 개 사면 팔만 사천 원이라니까?
아, 오천 원씩 saving.
<laughs>
그래서 오늘 뭐 살짝 들어가서 강아지랑 좀 놀고 있을게요. 네.
어, 좋습니다.
저희가 또 애견가잖아요.
아,
애견가.
애견가? 애호가?
애견인.
애견인, 애견인.
애견인.
이렇게.
예.
어, 근데 집이 엄청 깔끔하다.
아니 근데 얘가
그러니까.
먼지 하나가 없네.
강철이야?
얘가 강철이.
어.
보시기.
아니 강철이는 우리 부수랑 똑같아가지고
맞아.
네.
아, 오라라.
그게 좋네.
부다 부.
어, 일단은 뭐 여기 남의 집이기 때문에 저희가 또 막 집을 뒤져보는 행위는 하지 맙시다.
네, 좀 아, 가만히 있죠.
어, 근데 남이 아니지 않아요?
가만히 있죠. 얌전하게 여기 앉아 있을까요, 그냥? 좋아요.
냉장고를 한번 열어볼까요?
냉장고로 부탁해. 아, 물이.
워러 있고, 예.
귤 있네, 귤.
또 딸기.
탐사수를 마시나 탐사수.
왜냐면 상호가 항상 보면은 먹는 걸 존나 좋아해요.
네.
<laughs> 예. 먹는 걸 진짜 좋아해서 오, 교육이가 또 이러고 잘하나 봐요.
어, 근데 깔끔하다. 어, 그러네. 엄청 깔끔하네.
더 이상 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또 남의 집이기 때문에 예, 여기까지만.
아니, 그게 아니라 자기는 손대놓고서는
난 서, 형이 언제가 계속 손만 이렇게 대고 있었어.
그랬더니 사람을 도둑놈 취급하고.
여기까지만. 여기는 또 이제 예, 뭐 사탕 하나만 먹을까요, 우리?
저 손목 괜찮아요.
어,
어, 그,
사탕 하나 괜찮다
몰라.
그, 그거 범죄 아니에요?
얘들아. 왜요? 추파춥스 하나인데?
지금 전화해서 허락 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씨, 사탕 드실 분?
저는 괜찮아. 도, 도둑되기 싫어요.
네, 저도 안 먹겠습니다.
아유, 어.
방상현 딸기?
소독된다고? 딸기요? 저는 콜라 없나요?
콜라요.
그 와중에 또
콜라 있어요, 있어요.
아, 요, 요, 여기 콜라 요거.
거기서 단내가 난대잖아 계속.
우리 딱히 뭣도 없는데 상호 오기 전에 공진보의 효능에 대해서 한번 <laughs> 얘기해 볼까요?
너희들은 지금
네.
네.
우리가 공진보를 고마운 사람들에게 돌 거잖아요.
네. 공진보.
근데 공진보를 참 이게 저희가 항상 매년 설명을 드리지만 이게 진짜 좋은 제품입니다.
공진비오. 좋아.
정말 좋아요.
예, 이게 진짜 원래 설날에 뭘 선물할까가 되게 많이 고민이
아, 맞아요.
진짜 고민돼요.
그럼 딱 고민되는 게 뭐야? 건강기능식품 아니면 고기 뭐 이런 류가 보통은 이제 대다수.
건강기능. 그죠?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근데 이제 요새는 또 사실 이렇게 환.
아,
어른들이 진짜 좋아하신단 말이야.
저희 할아버지가 진짜 좋아하세요, 공진보를.
그래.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집에 그때 가져왔었잖아요.
어, 맞아요,
그때 받은 거.
어.
아빠가 그거 보자마자 무조건 할아버지 줘야 된다고.
아.
박스 포장이 잘 돼 있으니까.
그래.
그죠?
예.
포장지가 너무 고급지다 보니까.
맞아요.
상현이는 고마운 사람 누구야?
저요? 전 진짜 딱!
창호님?
아, 창호님이요? 어제 만난 창호님?
네, 창호님.
아, 굉장히 고맙죠.
아, 곧 만나뵐 예정이죠?
네.
Coming soon.
네, coming soon.
아유, 안녕하십니까.
오셨어요?
아, 지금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 예, 밖에 나갔다 왔습니다.
어디를?
도자기를 이제 잡아야 돼가지고.
아유,
아, 안녕하세요.
다리를 왜 이렇게 저세요?
야, 아, 제가 운동을 얼마 전에 지피티라는. 아니, 근데 뭘 이런 거를 또.
아니 근데 죄송한데 반팔 입고 돌아다니신 거예요?
아, 예. 차, 차에만 영하 육 도인데.
밖에 영하
차에만 있으니까.
아, 차에만.
예. 아니, 안 씻었는데? 괜찮나? 면도만, 면도만 하고 올게요.
예, 면도. 아, 이거 좀 운동을 많이 하셨나 보다. 다리가 젖은다.
아니, 운동을 근데.
아니야, 저거 통풍이야, 통풍.
어, 동, 어, 면도날이 빡세게 돌아가네요.
어우, 전기면서.
뭐야, 면도를 한 십오 초 만에 끝냈는데.
뭐야, 뭐야, 뭐야.
다 끝냈어요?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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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예, 일단 여기 앉아보세요.
어, 예.
아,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아니 저희가 이제 고마웠던 사람들에게 이제 방문을 해서 선물을 주기 컨텐츠를 하고 있어요.
아,
일단은 이상호 하면 생각나는 거. 이상호는 먹는 걸 존나 좋아하잖아요.
그죠? 잘 먹죠?
먹는 걸 너무너무너무 좋아해서 저희가 소고기 사십만 원어치.
맞아요. 여기 이겁니다.
아 진짜로?
예.
아, 뜯어보세요, 뜯어보세요.
진짜.
진짜야, 진짜.
상호가 항상 보면은 캠 앞에서 진짜 소고기 구워 먹어.
그죠?
어, 맞아 맞아. 아니 뭐, 몰카 아니에요? 어, 몰카?
아, 뭐 아니야.
어, 아닌데? 이거는 몰카가 아닌데?
진짜야.
진짜요.
어?
진짜야.
저 리얼 한우로
야,
어, 진짜 한우네?
구워, 구워 먹을 수 있게 저희가
와, 진짜 맛있겠다.
아니 뭐야?
등급도 상당히 높은 쪽으로 저희가 좀 가져왔어요.
그렇지.
그런데 이 두 덩이 사십만 원이라고요? 그럼 사, 사기 당하신 거예요?
예, 완전 아, 저희
등급이 등급이 진짜 높아.
아, 아 뉴월드 백화점?
뉴 월드 백화점 아세요? 예.
오, 아
거기서
신세계.
신세계?
<laughs> 지지했어.
거기 유명한 데잖아요.
와, 이거 잘 먹겠습니다. 이런 거 먹어도 돼요?
아이 당연하죠. 그거에다가 저희가 또 건강을 챙기시라고 저 또 공진보.
네.
이게 진짜 하이라이트죠,
아,
요게 진짜.
하이라이트죠.
예예예. 예.
이거 뭐예요?
요건 이제 환인데 이제 드시면은 또 건강과 이런 것들도 챙길 수 있는.
네. 이거 광고인가요 혹시? 자, 하나 먹어볼게요. 먹고 먹고 냉정 리뷰 가볼게요.
뉴월드는 광고 아니에요.
예.
이거 그냥 먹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씩 드세요. 하나씩 꼭.
뭐 초콜릿 아니에요?
아, 저걸로 아니에요. 또 그렇게 또.
아, 목탁 같기도 하고.
아니야.
형님.
조금 이제 약간 알죠 그런 느낌.
그죠, 환이야, 환.
음, 꾸덕 꾸덕꾸덕하네, 꾸덕꾸덕해.
어, 홍삼 느낌 나죠. 꾸덕꾸덕. 그치 그치 그치.
음.
어,
근데 살짝 꿀이 들어가 있어서 또 그렇게 쓰지만은 않아요.
이게 마치
아.
네.
장점이지.
어, 근데 이게 좀 비싸 보인다 뭔가.
아 헤이! 이들이 정말 고마운 사람들이에요. 여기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아, 저도 이제 상호한테 진짜 그냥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고마워가지고 저희가 바로 일바로 온 거예요.
진짜
진짜 일바,
진짜,
일바야, 진짜
진짜 일바.
진짜 일바예요.
일바, 진짜 일바.
왜냐면 상호가 진짜 우리 뿌챔스라는 것도
아니에요, 전 제가 고맙지.
아.
아,
사실 같이 해주면서 그 이름을 더 많이 알려주고 그 한 번으로 인해서 진짜 바뀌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많은 이미지도 바뀌었고.
초대 우승자야, 초대 우승자.
저도 이제 사실 피파를 아예 안 할 때 진짜 저 단순히 군대에서 베컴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그때 시작할 때 뿌꾸형이 또 베컴 그때 진짜 싸게 해서
음.
아, 싸게 샀지.
해주고 그리고 재미 붙이고 저 태어나서 처음 제가 또 Youtube 잘 돼보고 또 그 Youtube 잘 되는 과정에 또 봉훈이랑 이제 또 배우도 많이
어,
어.
도와주고 이래가지고 제가 고맙죠 뭐.
그렇지. 예, 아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다. 예, 너무 귀엽다 얘. 근데 진짜 순하네.
예.
원래 이 정도까지 순하진 않거든. 아니 그리고 얘네들은 우리가 그래서 처음 보는 사람들인데 왔는데 우리한테 바로 어 좋아하더라고.
예. 어 좋아해 좋아해. 나, 나 깔리는 게 없어 얘네들.
어.
야 나랑 봉훈이랑 뭐 못 알아볼걸? 누가 주인인지?
상호 형 고마워.
진심을 얘기해 진심을.
항상 행복해야 해.
고맙다.
아니 저는 상호한테 항상.
아유.
상호 이번에 결혼 축하하고 이제 결혼식 갈 때 어,
십일월인데요?
어, 왜 이렇게 없어, 여기?
자, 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니야. 어 뭐야 이게.
인사 안 하세요?
어, 왜 이렇게 점잖게 시작하세요?
저희가
아니 아니 제가 아니야.
어, 뭐야?
어 제 아닌데?
아니야, 그 강준 강준호예요.
프릭스다, 어, 마, 맞잖아.
아니 아니요, 프릭스 프릭스였어요.
<laughs> 프릭스.
예, 또 레전드 프릭스였기 때문에 어, <laughs> 다시 프로게이머가 된 소감이 어떠세요?
프릭스.
없냐?
<laughs> 어, 일단은 뭐 우리 강준호 씨 들어가세요.
아, 네.
가야죠, 이제.
사실 우리 여기 준호 때문에 온 거니까.
일단 오늘 어, 저희 텐스튜디오 감사한 분들에게 선물 나눠주는 시간.
네.
원래는 강준호 편.
준호.
네.
<clears throat> 아, 강준호 편인데.
아니 또 왜냐면 또 준호가 또 노래해준 덕분에 우리 또
공진보. 아, 노래가 또.
그죠, 그죠.
어, 영상 잘 됐잖아.
그렇지. 아무튼 근데 이게 저희가 또 한 분만 드릴 수 없어서 요거 부모님 갖다 드리면 진짜 좋으실 겁니다.
그렇죠.
진짜 좋아하세요.
예, 한번 엄마한테 갖고 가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아, 체온도 먹여야 되는데, 이거.
음.
음식이니까 이게 지금 이제 이제 하나를 구매하시면 팔만 구천 원.
어.
네.
근데 두 개를 구매하시면 팔만 오천 원.
이거 두 개 사야 되는 거야.
하나당. 하나당.
아.
예, 오천 원씩 깎이는 거죠.
그렇게 깎아줘요?
깎이는 거죠?
와, 나도 사야겠다.
예.
오.
쓰죠. 아니 근데 좋아요. 그렇게 또 건강.
몸에 좋은 거니까.
아, 배달 왔네요.
어, 사실은 저희가 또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 동생들이랑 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저희가 짜장면을 좀 시켰어요.
네.
네.
통일이야, 그냥 통일했어.
예. 잘 지내고 있었어요, 얘들아?
어. <laughs> 그런 어, 이런 이런 형한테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자기소개 한 번씩 하죠.
왜요, 왜요?
짜장면 흔들고 계셔가지고.
어? 어떻게 지냈어, 호석아, 이 새끼야! 왜 씨발 사고밖에 못하는 거야?
월락.
어?
이겼어야 될 거 아니야!
너, 넌 이겨야 될 거 아니야, 너는. 애들이 볼 너무 돌렸지?
아 이게 설 설 기념 방송, 설 기념 방송.
예. 아, 맞죠, 맞죠. 그렇게
아, 설 기념.
아, 원래 명절엔 잔소리 듣는 게
아,
아, 그렇죠.
국룰이에요.
원래 당연하지.
아, 아, 그것도 맞긴 하네.
어, 우리는 뭐 결혼 얘기 안 하잖아.
그렇지.
아, 사실 맞긴 하네.
결혼.
준호.
니나 먼저 결혼하지.
<laughs> 아, 맞네요, 맞네요. 시경 어떻게 적응 잘하고 있어?
애들이 착해서 적응을 빠르게 했는데 호석이가 벌써 저를 먹었어요.
호석이가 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시경이한테 자꾸 먹을 거 놀리고 막.
제가요?
아.
저번 저번에 그 생각이 있었거든요. 대회장은 도시락을 먹었어요.
네.
도시락 이제 그 덮밥이 나왔는데 그래서 덮밥 먹을 거니 했는데 안 먹는데요.
예.
근데 시경 물어봤어요. 호석이한테 십 분 뒤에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 호석아 덮밥 먹을 거니 했는데 왜요? 형이 먹게요? 막 이러고.
먹을 먹, 먹고 싶다는 말투여가지고.
적응 잘하고 있네요.
확실히 그 넥슨 Youtube 봐도 황금 프린스 팬들이 많더라고.
아, 그치.
황금 프린스를 응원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원래 응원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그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시니까 더 한번 열심히 해보면 또 좋겠지.
어, 예.
아니 왜냐면 우리 팀에 또 강준호가 있잖아.
벌써 다 먹었어?
악마의 재능.
없던데.
어, 탕수육이 사라졌네 저기.
아, 진짜 파동나나 본데?
그 스탑 스탑 하세요.
네네.
어, 스탑을 안 하는데?
이, 이걸 이걸 줄까?
시경이가 탕수육을 좋아하네.
아, 저 탕수육 같아.
어, 축구 형도 탕수육 좋아하는데.
아, 시경이랑 비싼 거 좋아하면 안 돼. 야, 근데 이번 시즌 그래도 니네가 제일 약간 경계하는 데가 있냐 혹시?
전 저는 젠지요.
젠지. 어.
한 번도 못 이겨가지고 픽스.
아 맞아, 맨날 맨날 좀 악연이긴 해.
준호는?
없는데 나?
오, 역시.
역시.
경기를 안 나가니까.
안 뛰었어, 안 뛰었어.
누가 작년에 임마 대한민국 삼 장이야.
맞아, 기억 안 나?
버그룩이었잖아.
와, 야, 대단한 놈이다 진짜.
제가 진짜 나쁜 놈이야.
야, 근데 호석이는 많이 먹는데 살이 진짜 안 찐다.
그러니까.
너 뱃살도 안 나오지?
뱃살 요즘 살짝 생겼어요.
어?
그래?
진짜 존나 열받네.
아니야, 열받을 게 없어. 너는 막 지금 여기서만 봐도 너 여기서 다 먹을 것 같어, 네가. 얘는 그렇게 안 먹었다.
뱃살이 어딨어요, 저.
아, 뱃살 없어.
아.
그게 열받는다. 아, 그건 맞지. 알겠어요. 예. 앞으로 또 잘해가지고 올라갑시다, 우리 알겠죠?
네. 네. 또 공진보의 힘으로.
공진보로 그러면은 우리 삼행시 강준호님이
삼행시?
오케이, 대표로.
주장이니까 한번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공,
갈게요.
공짜 없습니다.
오.
공짜는 없다.
진짜 이겁니다.
오!
보,
망했다.
아, 방배우 보여줘. 아, 방배우 보여줘.
아이씨.
공!
공짜가 제일 좋은 거야.
오.
어, 반대로.
진,
진짜로 먹으니까 배부르지?
보.
보라돌이.
아.
끔찍한데 끔찍한데.
야, 봉훈이가 이제 보여줄게. 봉훈이가 남아있어.
끝판왕.
보여줘.
끝판왕이야, 끝판왕이야, 진짜.
보여줘, 보여줘.
삼행시 끝판왕.
공.
공진보 이거
지.
진짜 힘들게 구했습니다.
보.
보고 한 번만 생각해 주세요.
아, 연기로 하네, 연기로.
야, 연기 네가 잘하잖아.
저는 연기로 좀 달려봤습니다.
아, 잘했어.
진짜 잘한다.
자, 그럼 정리하고 저희 이제 또 어, 네.
가야죠. 제이에이치.
저녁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러면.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시간 부탁할게. 괜찮지?
아, 네네네.
아,
아이고야.
아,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시면 되고. 오늘 뭐 이렇게 저 한 두 분 이렇게 오실 줄 알았는데 다 오셨네요.
에, 그럼요.
아니, 준효 씨.
네.
요새 뭐 하고 지내냐고.
저요?
얼굴은 더 좋아졌네.
그러니까.
잠깐만.
응.
아, 잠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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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피부가 그렇게 좋아졌어요?
저 운동 계속 하고.
아니야 아니야. 당신 피부과 다니죠.
피부과
아, 피부과 다니죠.
피부과 얼마나 다녔는데 완전 무슨 그 뿌링클이 됐는데.
어, 여기, 여기, 여기 한번 봐주세요.
저도 한 두 달? 이제 두 달? 다시 다시.
지금 지금 저 물광 나오는 거 봐.
어, 아, 이건 기름이고.
아, 기름이에요?
기름이고. 네.
아니 그래서 준효가 지금 요새 뭐 하고 지내요?
아, 저는 요즘에 이제 뭐 좀 쉬다가 운동하고 최근에 이제는 이제 막 인게임을 제가 안 하니까
쉬다가.
네.
어, 뭐 영상 이제 약간 뭐 정보 위주? 요즘에 약간 음바페 메타를 좀 따라가려고.
아.
<laughs> 음바페.
top five 이런 거.
네, top five 안 하지만 약간 뭐 약간 사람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피파이 그런 거 좀 제작 중이고
만한
어.
그 외에는 뭐 요즘에 빠져 있는 게 사실 운동뿐이라 운동은 진짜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운동. 아니 운동은 지금 잠깐 몸 한번 잠깐 만져봐야겠다.
아, 몸보다는 여기 이런 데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뭐 약 맞은 게 아니니까 뭐 이런 데 한번 살짝 옛날에 만져보세요.
예,
이런 데 한번 이런 데 한번
오, 뭐야?
야, 오, 단단한데요?
복지를 좀 키우고 있구나.
네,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네.
약을 맞는다는 건 무슨 뜻이죠?
이게 뭐 아무리 운동을 해도 저같이 원래 태초에 삐쩍 마른 애들은 막 오 년, 육 년 하지 않는 이게 커지지가 않아요.
아.
네, 커지지가 않아서 이건 별 효과가 없어요, 여기는.
아, 근데 허벅지를 좀 키우고 축구 많이 하고.
네. 네, 축구 많이 하고.
아니 이번에 제가 입, 입축구 에프씨로 합류한 게 아니라 오킹 에프씨로 갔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저는 그
어, 진짜요?
네.
어,
원래 준효가 오킹 쪽에서 그동안 계속 축구를 해왔대.
오래 전부터.
오래 전부터. 그래서
우리, 우리 에이스 하나 빠졌는데?
준효?
네.
뭐 사실 빠지면 또 채워놔야죠.
대체할 사람 많아요. 네.
아니 우리 팀에 백 킬로그램가 네 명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요? 일단 봉훈, 상호.
상호. 상호 백 킬로그램인가?
아, 상호 백 킬로그램예요?
백 퍼센트 그럼 일단 세 명이야. 일단 벌써 세 명이야.
강준호, 진, 백 킬로그램 진.
어, 네 명. 어, 백 킬로그램 진가.
아니 근데 이제 호석이 또 올 수 있으면 오니까.
아, 그럼 평균 무게가 맞춰지는구나.
아, 근데 호석이는 나보다 훨씬 더 잘해서 맞긴 하다.
그러니까.
네.
아니 저희가 또 이제 선물 하나 또 준비한 거.
네.
이제 꺼내보시죠.
아니 딱, 딱 맞아, 딱 맞아.
우리 준혁이 딱 맞아.
아니 무게가 이게. 야.
요거는 이제 그 공진보 아시죠?
네네네.
네, 요번에 또 새로 나온 건데 요게 이제 관절에 좋은 거예요.
호관환.
야.
당신 운동하시잖아요.
네네네.
맞죠. 필요하죠 이런 거.
이게 다른 분들 거는 또 달라요.
네네.
그래서 요거는 요번에 나온 신상으로.
이번에 나온 신상품.
야, 이거 그 제가 이런 걸 워낙 잘 모르니까 이 약간 이런 비슷한 부류가 그 범죄도시 쓰리에 막 그 범수 형이 그 막 동석이에게 막 먹던 그거 아니야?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야.
어, 그런 류인 거죠?
하나씩 아껴보라는데.
몸, 몸에 좋은 거. 어, 야, 때깔 봐라. 어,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관절에 좋은 거니까 운동할 때 또 드시고 우리 준효가
네네.
네.
텐스튜디오 우리 그 피능 에서도
피는
맞죠, 맞죠.
너무 많이 자주 나와주고 항상 와서도 되게 열심히 잘해줘가지고
음.
그렇지.
항상 고맙죠.
아니 더 앞으로 좀 더 자주 가야 되는데.
예, 아니 이제 푸챔스 이제 하니까 또 해설 좀 많이 하고 하면 좋지 않을까.
아, 아니 저 너무 감사하죠. 네.
그러면 이제 피파 또 언제 복귀하려고요?
음... 인게임은 사실 뭐 기약이 없고 사실 그 외에는 뭐 개인 방송이나 영상 제작, 컨텐츠 Youtube 또 올라가야 되니까
네.
음.
그것만 이제 주력을 할 생각이에요.
그러면은 인게임에서 사실 템백이 좀 사라지는 그때쯤.
네. 네, 그때쯤 이거나 아니면 뭐 근데 제가 봤을 때 뭐 이건 실려도 안 실려도 상관없는데 템백이 끝나면 거의 그때는 서버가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아니 근데 지금 보면은 이케리그 지금 자기네들도 템백이 안 좋다는 걸 알고 사람들도 막 재미없어 하니까
안 좋다는 거지.
네네, 네, 없앴죠.
거기서도 없앴잖아. 그러면 이제 슬슬 뭔가 좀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희망적인 생각은 하는데 또 모르지.
음. 그렇죠.
그거 만지다 또 잘못돼가지고 또 게임이 안 그래도 안 좋은데
아이고야.
이제 막 브리트 물구나무 서고 이제.
네. 그리고 약간 제가 그거를 선언하고 막 이것저것 이제 다른 이제 뭐 차나나 이런 동생들 게임하는 걸 좀 보면서 느낀 건데 이게 잘하는 애들은 그대로 뭔 메타를 가져와도 잘하니까 사실 준혁이도 마찬가지고 그런 거 보면서 아 진짜 이제는 약간 내가 막 그 불타올라가지고 막 지는 거 싫어하고 막 이런 거를 좀 내려놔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건
진짜 제가 그 마인드로 살잖아요 요즘에.
너무 잘해.
음. 진짜 안 돼요 이제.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그러니까 처음에 열받았거든. 아, 내가 이걸 아, 좀 하면 이길 수 있는데.
진짜 개화 바글바글 끓고만.
어, 어, 그랬는데 지금은 아 얘네는 이제 어, 다르구나.
다르구나.
음.
우리보다 뭐 일곱 여덟 살 이미 어린 애들이고 아. 우리가 한참 잘할 때 그 나이였었으니까 지금 애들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아 이제는 좀 다른 방향으로 좀 해봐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약간 노력 중에 있습니다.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건 아니고.
이게 왜 이렇게 귀여워?
아휴 우리 준효가 좀 잘 돼야 되는데 진짜 마음이 좀 그렇네. 그래도 지금 건강 관리 잘하고 있는 게 좋나?
그래.
얼굴 봐봐 얘 얘 피부 좋아진 거 봐라.
아, 근데 진짜 깔끔해요.
진짜 좋아. 진짜 깔끔했어.
이 운동이 좀 중요한 것 같기도 하고 운동 플러스로 이제 이 사람은 계속 피부 관리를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
음.
남자는 특히나 더.
조명 때문에 그런가 되게 좀 누리끼리하게 나오세요.
아, 조명이 좋다는 얘기잖아요.
아니, 준호 형이 좀 너무 희게 나오고.
아, 아, 아 제가 누리끼리.
약간 황달 느낌의
예, 조금- 예, 약간 그렇게 나와요.
누리끼리 해요.
아,
아니 저 저 피자로에서 사진 찍었다. 진짜 황달이냐고.
공진보 좀 드셔.
피자로 간판이 노란색이니까.
그리고 또 노란색을 또 봉다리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공진보 좀 드시라고 공진보.
공진보 많이 먹어야죠, 공진보.
알겠어요. 일단 뭐 또 인사 한번 하러 왔고 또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 할 때 같이 해보자고.
네, 아, 뭐 전 또 아직 뭐 이사 가기 전이니까 가까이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그쵸. 음.
제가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이제 불러주시면 전 언제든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좀 적으로 만나야겠네요.
아, 축구할 때.
축구.
예.
이월부터 시작이잖아.
너무 안타깝다 진짜.
이기 힘든하게 박줄 정강이만 노리죠.
아,
네, 어쨌든 이거 이 갖다 주신 거 이거 네, 호관환
호관환.
꼭 잘 챙겨 드세요, 형님.
하겠습니다.
아,
하루 하나씩.
감사합니다. 어쨌든 또 방송하실 거잖아요, 또.
예.
그치.
여기서 썰매 타도 일 분이면 가잖아.
그지 그지.
그쵸.
눈이 많이 와요.
네. 물썰매는 안 되는 거야?
근데 내리막이긴 해가지고.
아니 힐리스 정도로 하시.
힐리스.
힐리스.
그럼 힐리스로 가시죠.
갑시다. 마무리 어두워졌다.
아, 어두워. 어, 어 다리.
지금 벌써 여덟 시까지.
어, 박세네요.
한 여덟 시간을 좀 달려왔네.
아, 너무 빡세네.
야, 인생사 참 다 못 돌았는데. 고마워.
맞아. 아, 사실은 대승 형네 집도 가고 했었어야 되는데 재훈의 집이랑.
비밀이 많은 친구라서 오지 말래요.
<laughs> 아, 그거 공개할 거예요?
예, 지키고.
아, 맞아요. 사실은
저희가 다음 어, 또 고마운 사람들에게 이 탄으로
아, 가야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래도 오늘 어제 그, 그 역대급 한
왜 이렇게 추워해? 왜 이렇게 추워해?
나 뛰는 거 태어나 처음 봤어.
뭐야?
뛰어가고 있잖아 지금. 추워가지고.
어, 다친다, 다친다, 다친다.
생각보다 빠릅니다.
어, 빨라요, 빨라요. 어, 진짜 개웃기네.
공중공중.
어우, 추워. 어.